안녕하세요, 더기네입니다. 요번에는 여기 반야월에 닭치고 돼지라고 여기 새로 오픈해 가지고 찾아왔거든요. 일단 여기가 예전에 그 경산에 그 닭치고 돼지가 유명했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알고 보니까 네이버에 보니까 십 년의 노하우로 다시 여기로 이전했다고 하네요. 그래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예전 그대로인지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가보시죠. 일단 오픈 시간은 다섯 시부터 열두 시까지 하네요. 오, 가봅시다. 안녕하세요. 옛날 여기 바 할 때 이거 뭐야? 추가 반찬 셀프입니다. 여기 고구마도 있네. 일단 주문과 동시에 초벌하는 게 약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소요됩니다. 기본 삼 인부터 주문 가능합니다 라고 하네요. 일단 여기 예약석까지 가고, 구조는 옛날에 이거 바 할 때 그 구조는 그대-, 그대로 쓰고 있거든요.
세트 메뉴 있네.
음, 일단 한번 메뉴 요렇게 딱 돼 있습니다. 매장은 요렇게 요렇게 돼 있네요. 아, 일단 메뉴판 한번 볼게요. 와, 막창이 이백 그램, 이백 그램 만원입니다. 와, 대박이지 않습니까? 불닭갈비는 이백 그램 만원, 생삼겹살 백오십 그램 만원, 한돈 냉삼 백오십 그램 만원. 와, 가격이 저렴하네요. 세트 메뉴 더 저렴하네. 막창 삼 인분에 불닭발에 사만 이천 원, 불닭갈비 삼 인분에 불닭발에 사만 이천 원, 생삼겹 삼 인분에 불닭발 사만 이천 원, 막창 이 인분에 생삼겹살 이 인분에 삼만 구천 원, 막창 이 인분에 불닭발 이 인분 삼만 구천 원. 와, 대박이지 않습니까? 술과 음료, 물은 셀프입니다. 추가 반찬은 셀프입니다. 초벌 메뉴는 추가 이 인분도 가능하며 초벌되어 제공되어 약 십 분에서 십오 분 소요됩니다 라고 하네요.
그러니까 두 개 다 초벌 하거든요.
네. 네.
초벌하는데 한 십오 분 정도 걸리거든요.
네. 맥주 혹시 생맥주 있어요?
아,
생맥주는 없어요.
뭐 있어요?
음,
저기 지금 카스.
오, 일단,
카스 하나.
저희 술은 갖다 드시면 돼요.
아, 그래요?
어, 네. 그리고 요즘엔 기본 반찬 나오네요. 옥수수콘이랑 김치, 이거랑 고사리,
아, 맥주잔 주세요.
그 다음에 콩나물, 그 다음에 요렇게 마늘하고 간장이랑 고춧가루.
맥주.
어, 명이나물도 주네. 명이나물 단무지하고. 오, 괜찮네. 파는 그대로 쓴다네. 맞지? 네 개 다. 기다리다 보니까 추가적으로 상추랑 계란찜도 나오네. 계란찜. 오, 요렇게도 다 서비스다. 와, 대박이네요. 좀 이따 요런 것도 김치랑 고사리랑, 맞지? 콩나물이 올릴 거라 했거든요. 여기다가 올려서 먹는가 봐요. 또 나온다. 여기 앉아 있으니까 또 막창 장이 또 따로 주시네요. 이거 만들어서 주시네.
원산지 표기가 옆에 여기 딱 있네요. 돼지 막창이 아일랜드산이고요. 닭갈비는 국내산, 삼겹살 국내산, 뭐 냉동 고기 다 국내산이라고 되어 있네요. 그 다음에 두부랑 요런 거는 전부 국내산이라고 적혀 있고요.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먹다 보면은 또, 또 들어왔습니다. 요것도 주네요. 아, 이거 먹어봤는데요. 좀 색다른 맛입니다. 이게 매콤하면서도 깔끔하면서 이게 느끼함을 잡아줄 것 같아요. 와, 맛있네요. 이거 새롭다. 아, 처음에는 이렇게 딱 올려주시네요. 여기 진량에 있다가 오셨는 거예요?
네네.
어, 진량에 있다가 오셨다고 합니다. 십 년 이제 하다가 오셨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이버에는 그렇게 적혀 있더라고요.
그쪽에서 정확히 만 십 년 찍고
아, 십 년 찍고요. 어, 진량 그 선화타운 앞에 거기 맞죠?
왔는데, 아예
야, 여기는 어, 또 확장 이전 한다고 여기 오셨는 거예요?
확장은 아니고 전에가 테이블이 더 많았어요.
아, 더 많았어요. 어,
엄청 많이 나온다.
어, 엄청 많이 나온다. 야, 근데 이백 그램에, 네.
많아요, 딴 데보다. 보통 백오십 그램, 백이십 그램 이러죠.
그러니까요. 다른 데는 백오십 그램이면 백이십 그램인데 여기는 이백 그램입니다. 이백 그램. 와, 대박이네요.
그런데 아직 홍보가 그냥 저는 제가 당연히 음식하고 이제 원체 했었고 그러니까 당연히 이제 잘
네. 네.
알아서 잘 되고
<laughs>
잘 될 거라고 생각했는데.
조용하네요.
네.
알 수가 없. 장사가 참 알 수가 없.
네.
그- 그쪽에는 전부 다 이제 십 년이 되니까 다 단골들이고 편안한 사람들이고.
동네 바뀌니까 또 다르죠.
네.
<laughs> 분위기도 좀 다르고.
사람도 많이 달라지고.
아, 이 새우랑 같이 다 나오는 거예요?
예.
와, 대박입니다.
그쪽에서 내가 왕인데. <laughs>
와. <laughs> 그쪽에서는 이제 워낙에 사, 어, 워낙에,
터줏대감 같이.
손님들 들어오면 이제 아저씨들 들어오면은 막 늘어서 아 시끄럽고 조용히 하세요
네.
아,
그러잖아요.
아, <laughs>
오래 뭐 손님을 잘 다룰 수 있는 <laughs> 어느 정도 있다 보면.
아, 예, 처음에 한 이 년 동안 계속 울고 이랬는데
네.
이것도 참
와.
시간이 뭐든지 걸리는 게
그렇겠죠.
여기 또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아, 지금 모르는 분들이 엄청 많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아, 뭘, 뭐 전단지를 돌려야 되나? 그래도 뭐 일단 뭐 당근에 일단 뭐 내일부터 내놓고.
네.
이 동네 자체가 좀 조용한
음, 네.
아, 진량도 조용해요. 어디든 또 맛만 있으면은
네.
찾아올 근데 찾아올 때까지도 홍보를 좀 하긴
어, 어디 그렇죠.
일, 일, 일단은 맛을 보면은, 아, 어, 워낙 유명하니까 진량에서는 닭치고 돼지가 유명했거든요.
해야 돼. <laughs> 봐야 되니까 일단은.
구월 칠일인가 오픈했거든요. 근데 이제 또 오시는 분들은 두 달 동안 한 다섯 번 오시는 분들도 계세요.
아, 구- 네. 와,
맛은 있어요. 솔직히 내가 안 먹어서 그렇지 물려서.
네. 아, <laughs>
저는 물려서 냄새도 맡기 싫어요. 근데 맛있어요.
아, 십 년, 십 년 동안. 근데 진짜 잘 굽었어요. 진짜 바싹하게.
응.
엄청 잘 굽었다.
얘는 닭 다리만, 다리만 돼지갈비처럼 포를 떴는 거거든요. 다리 사이라서 안 퍽퍽하고 양념이 또 안 가해서 얘도 맛있어요.
어, 아, 이거 다리만 하는 거예요?
네, 다리만 만드는 거예요. 한 마리 반.
우와. 와, 한 마리 반.
응.
와, 이 가격이 돼, 돼요? 와, 만,
진짜 괜찮다. 얼마였지, 아까?
삼만 구천 원.
그러니까 너무 싸다.
세트로 해가 할인해서 천 얼마.
보통 요즘 가면 사만 원인데,
와.
보통 한 사만 오천 원 요래 들어갈 거예요.
오만 원. 비싼데 오만 원대.
예.
그냥 사람들이 몰라서 그렇지. 이거 알면은 점점점 사람들이 많아질 때라.
홍보 좀 해주세요. 굶어 죽겠다.
아, 네. <laughs> 네.
예.
와, 대박입니다, 진짜.
그래서 저희 내일부터는 저희 이제 배민도 준비하고
네.
아,
있어가지고, 예, 배민은 이제 완제로 해가
아, 배달의 민족.
이렇게 구워서 가면은 되게 편할 것 같긴 하다.
담아놓고, 음. 막창이 딴 데 배민이를 먹어보면은 되게 딱딱하거든요.
네네.
조리를 하면은. 그 저희는 생막창이에요. 딴 데는 삶은 막창 쓰거든요.
어, 생막창 쓰는구나.
응, 생막창 쓰는 데가 잘 없어요.
우와.
왜냐하면 생막창은 말 그대로 생거라서 냄새도 나고 질기거든요.
네, 맞아요.
그래서 삶은 막창을 사람들이 쓰는 거거든요. 근데 저희는 생막창인데 냄새도 많이 잡아먹고
오,
식, 식어도 괜찮아요?
부드러워요. 어, 식어도 괜찮아요. 맛있어요.
이야.
막창 진짜 맛있어요. 막창 못 드신 분들도 저희 그 진량촌에서도 막창 못 드신 분들 오셨다가 뭐 서울 같은 데서 오셨다가 따라와서 먹고 배워가고 택배로 보내달라는 분도 계세요.
와, 택배로 보낼 정도.
그 정도면
예, 맛있어요 진짜.
맛있으면 무조건 오게 돼 있다.
배민도 하고 내일부터는 요거 말고 이제 닭 목살 목만 발랐는 살이 있거든요.
네네.
그것도 양이 제법 돼요. 그게 저희 가게에서 만 사천 원 나가는데 걔는 내일부터 이제 가게에서 드시는 분들은 무상으로 서비스로.
와. 야, 서비스로.
제가 서비스 만 사천 원씩. 에라이 이왕 서비스 할거 홍보할 거 시계 나가자 이러면서.
홍보비로 쓰겠다.
응.
와, 대박이다. 언제부터 시작한다고? 내일부터요?
예, 내일부터.
와,
지지구리하게 뭐 음료수 한 병, 소주 한 병 이런 거 말고 편하면 시계 나가자.
네, 와, 잘 됐네요. 여기. 진짜 이런 기회, 응, 진짜 기회, 기회다.
올리게 생겼네.
이만큼. 진짜 많이, 많다.
많아요.
네.
두 번 드시면 양 많아요. 왜냐하면은 여기에 이제 뭐 호박 이런 거, 고살, 고사리도 맛있거든요.
네네.
제가 다 하는 음식이라서 이런 장아찌 이런 것도 제가 다 만드는 거거든요, 직접.
와, 이 장아찌가
예.
양념이 맛,
색다르더라고요.
음.
양념이 진하더라.
음.
어.
얘는 왜냐하면 닭갈비가 양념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얘하고 이제 드시라고 다른 양념을 짜서 안 맞더라고요.
느끼함이.
약간 새콤하니까 미식이 잘 되더라고.
어. 새콤. 십 년의 노하우 아니겠습니까, 이게 또.
음. 돈을 많이 벌어야 돼. 아가 고이라가 고이고
네. 네.
아, 한참 막 들어갈
중이라서 엄청 들어가요.
네.
우리 단골 형님들 스물여덟 어릴 때 왔던 애들도 지금 결혼하고 애가 애기들 데리고 온 애들도 있거든요. 애들 진짜 이쁜데 형님 이쁘죠?
와. 네.
어, 이제는 제발 일주일만 더 데리고 가줘요.
<laughs> 어, 여기는 직접 여기 처음 오시는 분들은 이제 직접 다 구워 주신다고 하시네요.
됐어.
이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막창은 요 정도? 딱 두 개 다 살짝 좀 탔다는 건 그런데 양념, 이것도 막창도 사실 양념이 돼 있거든요.
네네.
탔는 건 아니고 양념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요 정도 되면 드시면 되고.
어, 요 정도. 요 정도 되면 이제 먹어도 된다고 하네요.
굉장히 좋아하시고. 그 다음 단계가 닭목살.
닭발은?
닭목살은 식감이 좋아요. 오독오독하고 부드럽고.
어,
그 다음에는 이제 얘, 얘는 근데 안, 그냥 일반 고추장 양념 식감이라서 그렇게 맵진 않아요.
어,
근데 닭발이 한번 중독되면 굉장히 많이 찾으세요. 벌써 세일도 지금 닭발 세 개째 나갔어요.
와, 닭발 세 개째.
네, 닭발 굉장히.
닭발이 뭐 아무 그 안 넣고 게살신 같은 거 안 넣고
어, 저희는 순수 청양 고춧가루 아주 적게 갈아.
청, 청, 어, 청양고추로만 한다고 하네요. 와, 일단 요 막창 한번 먹어볼게요. 막창은 요 정도 구워면 맛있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처음 오시는 분들은 한번 구워준다고 하십니다. 먹을, 먹, 먹는 거를 알려주신다고 하네요. 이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일단은 한번 먹어볼게요. 음, 풍미는 있네. 이렇게 부드러운 건 아니고 씹, 씹는 맛이네요. 이번에는 닭다리 한번 먹어볼게요. 가, 닭다리 살이랑 국내살이라 가지고 괜찮을 것 같습니다. 위에 찍어가지고 먹어봐야겠다. 음, 맛있네.
다리가 맛있어.
진짜 익혀가지고 새우 주고 호박 주고 막 이래가지고 삼만 구천 원. 양 많네. 야, 먹어도 먹어도 끝이 없네요. 진짜 양이 많아요. 진짜 많이 먹었거든요. 많이 먹었는데도 양이 이만큼 남았습니다. 와, 진짜 가성비 좋다. 이만큼 남았다. 대박, 대박.
막창이 조금 느끼하죠.
약간 칼칼하거든요. 면은 좀 부담스러우실 거고.
아, 아, 네네. 또 사장님께서 이제 먹다가 요거를 또 서비스로 주셨네요.
술 먹,
어, 나가사키 짬뽕이라고 이 칼칼한 국물을 주시네요. 술안주에는 진짜 대박이다, 진짜.
술 먹으라고 주는 건가?
음, 술, 술 드시라고. <laughs> 그런 거 주시네요, 서비스로. 아, 진짜 칼칼하네. 어, 요번에는 이제 목살. 요거, 요걸 또 보여주시네요. 원래는 그,
단골 손님 드려야 되는데 먼저 가셔가지고 운 좋게 받았다고.
어, 단골 손님이 줄라 했는데 가보시, 가보, 어, 먼저 가버리셔가지고 운 좋게 저희가 받았습니다.
어부술이라고 하죠. <laughs>
네. 목살 이거 뼈가 아, 없어요.
없어요. 다 발랐는 거예요.
와, 다 발랐는 목살이랍니다. 목살도 메뉴가 있어요.
예, 내일부터 이거 이제 요거의 두 배 정도 되는 게 서비스로 나가요.
아, 서비스로 나가요?
예.
아, 요게.
와, 서비스, 파는 게 아니고 서비스로 나가는 거예요.
이게
내일부터.
만 사천 원 하거든요.
네네.
얘가 백오십 그램인가?
아, 백오십 그램 만 사천 원.
음,
아, 근데 얘는 이백 그램이네.
아, 이백 그램 만 사천 원이요.
음.
음, 이백 그램 만 사천 원에 판매가 된다고 하네요. 닭목살 다 익었거든요. 와, 이것도 이제 판매가 된다고 하네요. 저희가 때마침 잘 돼, 잘 왔네요. 처음 시식이네, 맞지?
응. 다 먹는 거야?
음, 어, 뼈가 없대. 뼈가 다 발랐대.
근데 여긴 진짜 닭갈비 맛있다.
음, 닭갈비 진짜 정말 맛있어요.
와,
이게 또 여성분들이 엄청 좋아한다고 하네요. 닭목살. 맛있나?
응.
우와, 미쳤네.
양념이,
와, 닭목살 이렇게 맛있어? 아, 진짜 맛있네요. 숯불 향이 확 나네, 이거.
아, 닭발 소스 맛이 맛있다.
음, 닭발 맛도 나네.
닭발.
음.
닭발 소스 맛이 난다. 맛이 잡는.
마요네즈나 이런 거 소스 있으면 따로 있으면 좋겠다.
응, 응, 응.
음.
근데 서비스니까.
음, 서비스니까. 이거 따로 소스는 없, 없어요? 아, 소스 갖다 주시네.
마요네즈 찍어 드시면 맛있어요.
아, 맞네.
어, 딱 맞지? 맞지?
딱 얘기하려
왜요?
이게 딱,
했는데.
마요네즈 대신.
얘기하고
음,
음, 이거,
있었는데.
마요네즈가 대신 맛있어요.
음, 이거랑은 마요네즈.
닭발 소스 느낌 나.
음, 마요네즈랑 정말 잘 어울릴.
와.
딱 마요네즈다, 마요네즈. 딱 맞춰서 그래.
닭발 맛 괜찮죠?
네.
네.
맛있죠?
닭발 양념 맛이 약간 나네.
음, 아,
음.
진짜 맛있네. 아, 저희가 오랜만에 맥주를 먹었거든요. 진짜 여기 안주를 드시다 보시면은 술이 안 먹을 수가 없어요. 정말 술이 땡기는 맛이에요. 와, 이거 오시면은 깜짝 놀랍니다. 닭치고돼지 정말 맛있게 잘 먹었고요. 와, 여기 오시면은 빠져나올 수 없는 맛입니다.
정말 한번 꼭 한번 추천드립니다. 술꾼분들, 술꾼분들을 오시면은 진짜 술 엄청나게 깔 것 같아요. 정말 여기 드셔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닭치고 돼지가 십 년의 노하우가 딱 박혀 있습니다. 정말 맛있어요. 생막창이랑 뭐 닭갈비 그리고 목살까지 먹어봤잖아요. 닭목살은 진짜 기가 막혀요. 한번 드셔보셨으면 좋겠네요. 닭치고돼지 여기 반야월에 오픈하신 걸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려요.